아, 예. 이 편에 이어서 삼 편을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영상이 시간이 너무 많이 길면 어, 들으시는데 좀 힘드실 것 같아서 좀 나누어서 했으니까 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앞에 어, 분사구문 조금 하다가 말았죠. 들어가다가 음, 그래서 바로 할게요. 동사 원형에 ing가 붙은 것이 예, 정리해 보면 아, 품사가 구분돼야 그 다음에 각각 뜻이 달라진다. 명사로 쓰이면 위치에 따라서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 다음에 놓으면 동명사. 명사 앞뒤에서 구나, 구가 되면 뒤. 위치 조심하시고 동사 원형의 ing가 현재 분사 이름. 예. 부사일 때, 형용사일 때 현재 분사, 부사일 때 분사, 구문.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품사를 구분하셔서. 그리고 분사 구문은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도 그럼 to부정사도 선생님 부사가 되고 분사구문도 부사가 되는데 예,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또, 아, 좀 비슷한 맥락이에요. 아까 to부정사가 명사로 쓸 때와 동명사가 명사로 쓸 때 음, to부정사는 시간적으로 미래지향적이고 동명사는 과거, 현재, 미래 포괄적이라고 일반적 시간적으로 훨씬 더 넓은 의미를 가진다고 말씀드렸죠. 분사구문도 마찬가지입니다. to부정사 생각해 보세요. 우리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시험 나, 자주 나오는 so that may, so that can, that 부사절을 구로 고칠 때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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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이렇게, 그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너무뭐해서 뭐뭐 하지 없다. 이렇게 하죠. So that can이나 may 조동사 미래 조동사는 모든 조동사는 미래지향적입니다. 음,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to를 붙였어요. 고쳐 쓰고 아주 한정되어 있습니다. to 부정사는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꾸는데 근데 모든 부사절 어떤 게 있습니까? 부사절의 종류 때, when, 뭐 after, before 많죠. 이 때, 이유, because, for 이런 거. 그 다음에 if 부사절 조건, 뭐 양보라 그러죠. 역접일 때 쓰이는 though, although 이렇게 이런 모든 일반적인 부사절을 그냥 간편하게 고칠 때 쓰는 게 동명사입니다. 그 중에 if 같은 경우는 만약에 가정법 미래니까 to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to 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조건 문법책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런 게 들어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분사구문이 훨씬 더 광범위하다. 그래서 동사 원형의 ing가 문장 속에서 나오면 해석하기가 좀 제일 힘들어하죠. 일단 분사구문인지 구분이 안 되니까. 분사고 길어질 때. 예. 뭘로 구분하셔야 된다? 위치를 보고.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조금만 연습하시면 하실 수 있으세요. 위치를 보고 분사를 구분해야 되는 언어다. 영어는. 그래서 분사구문 나오면 거기 맞춰서 때, 이유, 조건, 양도 해석해 주시면 돼요. 물론 많이 쓰이는 의미 중에 동시동작 있죠. 뭐, 뭐 하면서 동시에 하는 거. 그죠? 분사구문 그 다섯 개만 동시동작이 확률적으로 해석해서 제일 많이 쓰입니다. 일반적으로. 음. 그렇게 음. 마찬가지 품사 구분하셔서 예, 하시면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습니다. 예, 여기 네 번째. 영어는 구가 네 개 딱 보시면 돼요. to부정사, 어, ing, 규칙 변화 동사의 피피 형태, 과거분사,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 네 가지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그 다음 과거분사 한번 볼까요? 분사. 동사가 되죠, 물론. 규칙 변화에서 과거형 이디가 붙은 거. 그러니까 규칙 변화를 해놓은 겁니다. 물론 동사에 따라서 과거, 과거분사가 불규칙으로 변하는 것도 있지만, 예. 이거는 명사 됩니까? 안 됩니까? 피피 형태는 안 되죠. 동명, 명사 절대 안 됩니다. 그죠? 예. 어, 형용사 됩니까? 당연히 되죠. 예. 이럴 때 이름을 뭐라 한다? 분사, 과거 분사. 현재 분사하고 차이점은 능동수동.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계속 시험 나오죠. 예. 그 다음에 부사 됩니까? 안 됩니까? 피피가 됩니다. 분사구문 돼요. 앞에 being이 생략돼 있어서 차이는 능동수동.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차이 똑같습니다. 능동이냐 수동이냐 분사구문 ing, 피피 차이점 능동수동. 그 차이만 기억하시면 해석은 똑같습니다. 음. 문법책에 많이 나와 있는 거니까 아실 겁니다. 음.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리시라고 하는 겁니다. 예, 구는 이 네 가지밖에 없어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니까 영어에서 계속 강조돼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구분이 안 되면 독해 힘듭니다. 아, 당연히 작문이나 정확하게 구분해서 하는 학생들이 이렇게 해석을 얼추하는데 이 구분을 정확하게 하는 학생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 문법책은 한 개 한 개 다 떼놔고 분사구문만 있는 문장만 연습시키고, 그 다음에 분사만 있는 문장만 연습시키고, 동명사만 있는 문장만 연습시키니까 동명사, 분사, 분사구문 이렇게 섞여 있는 걸 가지고 연습을 안 하다 보니까 막상 독해 들어가면 애매합니다. 예.
그리고 어, 음, 이제 절로 넘어가 볼게요. 똑같습니다. 자, 절 똑같아요. 음. 자, 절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 독해에서 이것만 아셔도 되지. That절. 정말 귀찮고 많이 나옵니다. 예. 구하고 that절만 알아도 어, 영어 뭐 독해 거의 다 했다고 볼 수 있죠. That절 한번 봅시다. 몇 가지가 있는지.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That절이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 다음에 나오면 뭐가 됩니까? 당연히 명사절이죠. That절이 명사절일 때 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뒤에 주어 동사만 한 번 더 나오는 겁니다. 그죠? 아시죠? 그러면 that절이 이게 형용사로 쓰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명사 뒤에 써야 되겠죠? The woman that I have met at the park yesterday is my girl, uh, is my friend. 이렇게 되면 어제 내가 공원에서 만났던 그 사람은 이렇게 되죠. 반드시 뒤에서 꾸며줍니다. That절이 형용사일 때 명사를 뒤에서 꾸며줄 때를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요? 관계 대명사입니다. 이게. 그죠? 음. That 명사절 때 이름이 있습니까? 그냥 that 명사절 이름 없습니다. 아, 하나 더. 동격의 명사절이 있습니다. 역시 뜻 없습니다. 즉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that절이 부사절일 때. 주, 주어, 목적어, 보어, 명사 아니고 형용사 아니면 전부 부사라 그랬죠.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일맥상통합니다. 문장 속에서 위치를 보시고 that절 구분하기 쉬우라고 어떻게 앞에 뭘 붙여줍니다. 떨어지든 붙이든 이건 좀 편합니다. so가 붙어 있으면 무조건 부사절이 됩니다. So that 음, 이렇게 되면 무조건 부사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너무 뭐뭐해서 뭐 하다 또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거 아까 to 부정사로 고칠 수 있다고 그랬죠. 간단하게. <clears throat> 음, that절. 예. 마찬가지로 위치를 보고 문장 속에서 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고 예, 뜻이 결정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게 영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접속사 하나부터 볼까요? 좀 많이 쓰이는 거. 예. Who, when, how, why 같은 접속사 한번 봅시다. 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자, 이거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이 절은 쓸 수 있을까요? 됩니다. 이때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의문사, 의문 대명사라고 돼 있죠. 예, 뜻이 있습니다.
이게 언제 어디서 무엇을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예? 누가? 언제? 어떻게? 왜? 그죠? 자, 이놈이 명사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됩니다. 형용사절일 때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관계부사라고 합니다. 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관계대명사와 똑같아요. 뜻이 없어요. 부사절 안 됩니다. 예. 아, 그리고 죄송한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거 구분 하나만 더 해볼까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어떤 품사 역할을 하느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로는 절대 안 됩니다. 수식으로밖에 안 써요. 명사 뒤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따로 독립적으로 쓰이면 부사구 이렇게 됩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구 부사구밖에 안 돼요. 예. 그러면 요, 요 놈, 아, 의문사들 요 네 가지 명사절 됐을 때는 뜻을 가진다. 의문사로서 형용사절 때는 명사 꾸며주면 관계부사라고 한다. 뭐 별로 안 어렵잖아요. 그 다음에 또 접속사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접속사 what 좀 중요하죠. What. 자, what are you doing 할 때 what은 뭡니까? 주어 역할을 하니까, 아, 목적 역할을 하니까 명사가 되겠죠. 그럴 때는 의문사입니다. 뭐 하고 있니? 뜻이 있습니다. 근데 어, what절이 음, 음, what절은 자, 두 가지로 쓰입니다. 명사절밖에 안 되는데 뜻이 두 가지입니다. 의문사로 쓰일 때, 주어 목적어로 쓸 때, 그 다음에 이 what이 뒤에 주어 동사를 이끌고 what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해봅시다. 나는 모른다. 뭘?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What절이 목적어로 쓰이죠. know에 명사절이 되죠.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명사절로 쓸 수 있습니다. 문장 속에서 의문사 자체가 어, 주어 목적어 보어로서 의문사로 쓰이지만 음, 명사절 이렇게 됩니다. 명사절밖에 안 됩니다. 어, 어떤 것 또는 무엇 두 가지 뜻 다 쓰일 수 있습니다. 예. 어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거 어, 요 ever로 붙은 거 하기 전에 if나 whether를 한번 해볼까요? If나 whether절도 또 품사 구분해야 됩니다. 음, if나 whether절은 명사절 됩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절을 했어요. I, I don't know exactly if he will come or not tomorrow. 이렇게 되죠. 명사절이 됐을 때 if나 whether 뜻이 뭡니까? 있습니다. I don't know if he will come or not. Or not. 안 붙이도 붙이도. If일 때는 안 붙입니다. 주로.
Tomorrow 하면 나는 그가 내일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 명사절일 때 인지 아닌지를 해석해야 됩니다. 인지 아닌지를. 그리고 if나 whether이 부사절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부사절이 당연히 만약에 가정법에 쓰이고 whether는 뭐뭐 이든지 아니든지 이런 뜻으로 쓰이죠. 예, 이든지 아니든지. 그가 오든 안 오든 I don't care. 그죠? 음, 나 상관 신경 안 써요. 이럴 때 if he will come tomorrow or not 이렇게. 그가 내일 올지 안 올지 I don't care. 어, 관심 없어요. 예, 올지 안 올지. 오든지 안 오든지 간에. 그죠? 네, 별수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ever 붙은 거 한번 볼까요? Ever 붙은 거. Ever 붙은 거. 음. Whoever, whenever, however, wherever. 이거 복합 어렵는데 복합 관계 whatever 대명사. Whenever는 however 이런 복합 관계 부사 이렇게 되죠. However도 잘 보세요. 그러나로 쓰일 때는 품사 뭡니까? 반드시 독립적으로 쓰입니다. 부사입니다. However이 접속사로 쓰면 주어 동사를 뒤에 이끌고 쓰이면 뜻이 달라집니다. 그죠? 예. 이든지 아니든지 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접속 한 단어가 영어는 두, 가, 두, 두 가지 이상의 품사를 항상 가진다. 가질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품사가 뭔지에 따라서 뜻을 구분해야 된다. 그죠? 음, 똑같아요. 복합 관계 what 대명사 anything that 되죠. 모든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명사절밖에 안 됩니다. What은. 그 다음에 however, when, 복합 관계 부사는 어, 요거는 뭐 뜻만 좀 아시면 되는데 복합 관계 부사 예, whenever 해봅시다. 이거는 명사절, 부사절 이렇게 됩니다. 예. However만 명사절이 안 돼요. 부사절밖에 안 돼요. 명사절, 부사절 이렇게. 예, 접속 이 정도만 아셔도 돼요. 음. 자, 지금 보셨지만 음, 이거 문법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예. 이걸 하나하나 다 떼 품사편 이렇게 뭐 안에 막 복잡하게 문법책 써놨습니다. 주, 제일 중요한 준동사편, 준동, 동사가 변해서 쓰이는 거. 그죠? 이거 다 떼어놔서 설명해놨어요. 분리시켜서. That절, 관계대명사와 명사절, 부사절 다 분리시켜놨어요. 접속사 다 분리시켜놨어요. 이렇게 외우니까 정작 중요한 품사에 대한 개념 없이 그냥 외우게 되니까 영어 문법이 어렵다고 저는 예, 가리키면서 생각했습니다.
요것만 조금 가지고 해석하시면서 연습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자신감이 생깁니다. 영어 문장에 대해서. 저는 한 일주일 정도만 하니까 웬만한 애들은 다 하더라고요. 음, 이제 세부적인 거 뭐 좀 개념적인 거는 제가 지금 여기 뭐 공간과 시간의 제약 때문에 자세히 못 해드리겠지만, 예, 어, 영어 문법이 어, 절대 그냥 다 외우는 게 영어가 아니다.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영어도 원리와 개념이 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이렇게 보시, 숲을 보고 나무를 보면 음, 봐야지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보면 전체가 뭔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 교재나 영어 지금까지 뭐 백 년 뭐 영어를 배우는 교재나 이런 것들이 하나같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렵, 어렵지 않나 영어가. 예, 그렇게 우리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한번 정리해드리면 일, 이, 삼 편으로 나눠서 해드렸는데 어, 뭐, 어, 막 부분적인 거는 제가 뭐 지금 말씀 못 드리지만 음, 요걸 조금만 어, 예, 반복적으로 보시든지 해서 한번 연습을 하시면 혼자서 충분히 영어 하실 수 있습니다. 뜻은 찾아서 외우시면 되잖아요. 품사만 구분되면. 예, 일형식부터 제가 말씀드린 일형식부터 오형식까지 이 문장 속의 위치에 의해서 영어는 품사가 결정이 돼야 뜻이 결정되는 언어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말보다 좀 배우기 힘들다. 예, 품사를 결정하는 것이 문법이다. 문법책 그걸 다 세부적 분할시켜 놨다 보니까 어렵다. 근데 문법책을 하나로 정리해보면 예, 위치에 따라서 명사, 형용사, 부사 구분하는 것만 단어 구절만 하시면 문법책에서 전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예, 한번 연습해 보시고 혹시 안 되시면 뭐 댓글을 좀 달아주셔도 되고 답변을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